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이거의 의미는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한 거잖아요. 맞죠? 그게 얘래요. 그래서 정리하면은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쭉 가서 에이 엔항까지 더한 게 로그 이의 n제곱 플러스 n, 이게 이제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기 n자리에 일부터 넣어보면 첫 번째는 에이 삼이죠. 그 다음에 에이 오 쭉 가서 마지막 에이 삼십일, 이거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럼 요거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 뽑아서 더하라 그랬으니까 한 번에는 구할 수 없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? 그쵸? 이거 자체 의미가 에스엔이잖아요. 수열을 n항까지 더한 거. 그러면은 요런 거 나오면 일반항을 구할 수 있죠. 일 항부터 전 번째인 엔 마이너스 일까지는 여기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잖아요. 그럼 로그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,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뺍니다. 이렇게 빼면은 에이엔을 얻을 수 있는 거죠. 에스엔 가지고 에이엔 만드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 뺀 거잖아요. 그러면 로그 이의 n제곱 플러스 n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거 정리하면은 요거 n제곱 마이너스 이엔에 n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n, 일에서 일 빼는 거니까 없고 요게 남는 거죠. n제곱 마이너스 n 요렇게 남게 되겠네요. 그럼 얘는 하나의 로그로 만들 수 있죠. 밑이 똑같으니까. 그러면 n제곱 더하기 n, n제곱 마이너스 n 진수끼리 나누면 되고, 요거 전부 다 n으로 나누어 주면은 얘는 로그 이의 엔 마이너스 일분의 n 플러스 일. 아, 그래서 에이엔이 얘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우리 뭘 할 수 있냐면 요거 n 자리에 이엔 더하기를 넣을 수 있으면은 요거가 뭔지 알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a 이엔 플러스 일이란 이것은 여기 n 자리에 이엔 플러스 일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로그 이의 이엔 더하기 이, 얘는 이엔 이렇게 남게 되겠네요. 집어넣고 일 빠지니까. 그리고 이로 다 나누어주면 이 식은 로그 이의 n분의 n 플러스 일 이라는 새로운 수열로 나, 나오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얘가 얘예요. 그럼 여기 n에다가 이제 일부터 넣는 거죠. 여기 일부터 이렇게. 맞죠? 그래서 바뀐 게 시그마 n이 일부터 십오까지 로그 이의 n, n 플러스 일 이거를 구하란 말이고, 이 수열은 얘니까 그럼 일부터 집어넣어주면 되겠죠? 그러면 로그 이의 일분의 이 더하기 로그 이에 이 넣으면 이분의 삼 더하기 쭉 가서 마지막 십오 넣으면 로그 이의 십오분의 십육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요거 이제 진수끼리 다 곱하면 되잖아요. 하나의 로그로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일분의 이, 이분의 삼 쭉 가서 곱하기 십오분의 십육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, 그럼 이렇게 다 약분되죠. 이렇게. 그럼 남는 게 로그 이의 십육이잖아요. 얘는 사죠. 정답이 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